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2010년 3월 2일 0910 신한은행 프로리그 위너스리그 신노열과 전태양의 합작품으로 세트스코어 3대1, 팀의 승리까지 한 걸음 남은 상황. 팀의 걸출한 필승 카드들이 모조리 쓸려나갔고 남은 맵 순서로 보나 당장 급한 불을 끄기엔 최적의 카드, 지난 위너스리그 역올킬의 주인공 조병세. 테테전은 명실상부 1tier답게 전태양을 제압하며 1kill, 그 다음 깜짝 신인카드 테란 강정호를 기용하는 김양준 감독. 기습카드는 패착이 되면서 단숨에 세트스코어 3대3, 마지막 대장전까지 끌고 온 조병세. 그리고 위메이드에서 뽑아든 대장카드는 테테전 4연패를 기록 중인 박성균 카드를 선택하는데, 스타팬이라면 발트리라고 욕먹어도 할 말 없을 정도로 당시 잘하고 있는 프로토스 박세정 대신 뽑아든 테테전 카드. 과연 김양준 감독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맵 로드러너 4인용 황무지 타일의 맵, 좁은 길목 위주로 되어 있는 난전 유도형 맵, 전장 자체가 좁고 특히 초반이 약한 테란에게 웃어주는 구성, 뮤탈 게릴라 막기 좋게 되어 있는 배치, 입구가 좁은 앞마당, 넓은 전장을 선호하는 토스에게 치명적인 좁은 전투지대, 위치라도 잘못 걸리면 타이밍하면서 멀티 먹어도 되는 맵 구성 덕분에 토스의 출전 빈도가 매우 낮다. 다른 종족전은 얼추 맞지만 테프전 스코어는 무려 19대 6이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주황색에서 바로 조병세 선수고요. 그리고 로드러너의 아래쪽 가져가고 있는 이 빨간색.
네.
바로 이제 원래는 이 노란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바뀐 박성균 선수입니다.
예, 로드러너에서 조병세 선수는
좀 하위권에 위치해 있는 팀들의 공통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거.
예.
엎치락 뒤치락 하던 간에 결국에는 4승을 누가 찍어주느냐. 팀의 진짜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까지 오는 이런 상황은 사실
되면은 좀 패배를 하는 아쉬운 상황이거든요.
예.
서치 됐죠.
네.
앞방에.
예, barracks 바깥쪽에 나가서 지었고, 예.
그렇죠.
찍은 상황에서 vulture까지 이어지게 된다면은
예.
예.
손해보면서
Barracks 짓는 SCV 잡히면 안 돼요.
barracks factory가 늦어지면 안 되거든요.
barracks는 기본.
팩토리가 늦어져요.
SCV!
이게 아이고.
자, 잡았어요.
잡혔어요.
아, 빨리 붙여야 됩니다. 빨리 붙여야 돼요.
예. 팩토리가 늦어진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벙커를 지어야
예.
예.
되는데 barracks가 이런 식으로 늦춰지게 되면은 정말 큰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3마리 되면 위험해요. 커버가 너무, 지금 SCV 커버가 너무 좋아가지고 SCV가 제대로 안 붙고 있거든요.
예. 벙커 지어줘야
벙커.
벙커 건설
되는데 벙커 위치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마린이 3marine이 된단 말이죠.
예, 노출됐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3marine 됐어요.
3marine 벙커 완성 안 되고
3marine SCV 잡혀요.
벙커,
벙커 안 되고!
마린이 잡혔어요, 마린이.
아, 마린이 죽었어요.
아!
예, 벙커에 들어갈 마린이 없다는 겁니다.
예, 다시 two marine입니다. 여기 지금 다시 two marine.
예.
예, 그리고
vulture까지.
Vulture.
자, 그리고 예, 만약 실패한다 하더라도 박성균 선수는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면서 앞마당 멀티 따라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예, 조병세 선수는 초반부터 불리한 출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나 들어갔습니다.
예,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예.
자, 이렇게 말이죠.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자, 왼쪽이네요.
자, 1.4가 안 되니까.
왼쪽, 왼쪽, 왼쪽. 들어가면 곤란합니다. 팩토리 짓고 있거든요.
그렇죠.
벙커는 1.4가 안 되죠.
안 됩니다. 자, 그래도 둘러쌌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야, SCV가 그래도 잡았네요. 큰 위기 넘겼습니다. 지금 큰 위기 넘겼어요.
예, 야, 벙커가 1.4가 되지 않게.
예.
또 괴롭히네요.
팩토리 건설하던 SCV 괴롭힘
네,
아, 예.
나오고 있고요.
네.
야, 이거 차이가. 자, 이거 조병세 선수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팩토리 완성되면 탱크 하나 찍으면서 시즈 모드 바로 눌러줘야 됩니다.
거든요.
네.
네.
Siege up이 잠시 후
시즈
시즈 모드!
끝났네요.
모드.
벙커가 무용지물 잠시 후면은
네.
아, 이거 너무 빨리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탱크만 잡겠다는 생각인데.
탱크 1.4!
예.
뭐, 마린, 마린, 마린!
Marine, marine, marine. 아, 탱크 리페어가 안 됐기 때문에,
자!
예.
예.
예, 그나마도 지금은 SCV 들어가서 SCV의 마린이, 예,
첫싸움이에요. 첫싸움. 벙커 파괴되면 vulture가 앞마당 쪽으로 난입할 수도 있습니다.
네, SCV 그 리페어 한 3개 정도만 붙여놓고 탱크 둘 될 때까지 최대한 지금 버텨야죠.
예.
네.
자, siege up 끝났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조병세 선수도.
네. 방심하면 안 됩니다, 지금.
예.
방심할 때가 아니에요. 박성균 선수가 이를 악물고 지금 SCV 2기 더 보냈거든요.
그렇죠?
자, 탱크 1.4.
리페어가 안 돼요, 리페어가.
자, 근데, 들어가면 안 되죠.
예, 탱크 포격을 한번 벗어나려고
예.
예.
들어가는 척 했던 거고요. 예, 빠지네요, 그냥.
자, 안 쓰러지고 있어요. 지금 독이 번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조병세 선수 몸에.
네.
예. 시즈 모드가 제때 되면서 그래도 당분간의 위기에서는 벗어나는 상황입니다.
네. 자, barracks랑 겹치면서, 먼저 맞았어요.
오!
저 잡힙니다.
탱크 마무리됩니다.
아, 먼저 잡혀요. 이거 탱크 잡혀요. 탱크 잡혀요.
예.
탱크 잡혀요.
탱크 잡혔습니다.
예, 이러면 한 발 더, 지금은 상대방을 한층 더 압박해 줄 수 있죠. 아랫다리로 빠지면서, 예, 오른쪽 다리로 빠지면서
그렇죠?
네.
우측으로 파고들어서 벙커 한 방 툭 때리고 탱크 아래쪽으로 또 불러 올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거 박세 그런 거리재기 싸움 당하지 않는다는 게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마인 매설을 해놓고, 예, 이제는 예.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확장합니다.
네, 어차피 시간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바로 이제 멀티를 선택을 하면서, 지금 경기 운영을 하는데, 팩토리 앞서가겠다, 아, 팩토리 앞서가겠다, 업그레이드 앞서가겠다, dropship 체제 똑같겠다, 이렇게 말만, 이렇게.
예. 그냥 못하고 있고요.
예.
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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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위치 좋네요.
오, 예.
네. 기다렸다가
예.
예, 이거 barrack 좀 약간 탱크 오른쪽으로 뒤로 빼야 됩니다. 박성균 선수는요. 네, 네.
시야확보가 되니까 그렇죠?
오른쪽으로 빼서 command를 짓지 못하게끔 만들어야지 가서 싸우라고 있는 유닛 아니에요.
네.
이건 시간 끄는 유닛이지.
그렇죠.
그렇죠.
빠져버리네요.
네,
오히려.
예.
탱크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냥 빠져버리는 겁니다. 본진 쪽을 타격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조병세 선수는 일단은 지금 타이밍에 공격이 상대적으로 멀티가 많기 때문에
빈틈!
예, 비었어요. 많이 비었어요.
예,
아, 스캔을 봤어요!
아!
봤습니다.
이야, 이거 어째 기가 막히게. 자, 그래도 어쨌든 빨리 떨어지면 돼요.
떨어지긴 떨어져요. 예.
구석부터!
SCV 붙고.
구석부터!
SCV가 붙어요. 아, 스캔 당한 게 아주 진짜 크네요. 따라 들어서 앞마당 쪽으로 쭉 따라 내려가요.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앞마당 쪽으로.
예, 이거는 그냥
그 언덕 쪽에.
본진까지 그냥 바로, 예, 패스해버리는데요.
여기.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안쪽 깊숙이 들어간대요.
내릴 거면 아래쪽에, 서플 뒤쪽에 여기 내려야 돼요, 여기.
예.
예,
내릴
아, 예.
쫓아갑니다.
거면은.
쫓아갑니다. 추격전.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SCV만 잡고.
네.
예, 병력들이 지금 빨리빨리 오고 있어서 SCV만 자꾸 위로 다시 올라가던지 아래로 빼던지.
예, 타고 빠져나갑니다.
예, 예.
네. 그래도 공격은 괜찮았고, 네.
예, 그래서 확장했고.
이제 박성균 선수의 공격을 어떤 식으로 수비를 한번 해내느냐, 이게 문제죠. command 하나 더 지었네요.
예.
예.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조병세 선수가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자, 이거 떨어져요!
자, dropship 하나라도 떨구면은,
캐논 부스터 업그레이드가 돼서!
아! 6, 6, 6.
야.
오우.
예, 그쪽 루트에서.
센터.
자, 센터.
야, 나오는 판단 좋은데 뒤쪽에 dropship이, 예, 지상군 병력은 뒤쪽에 조병세 선수가 많은데 다리를 건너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자,
예.
건너 나오고 있습니다.
4dropship이었어요. 그런데 4dropship 병력 잡아먹었습니다, 이거.
예? 야, 예.
자, 숨통 쪽으로 몇 시?
예.
아래쪽.
이거는 좋은 승리예요. 지금 이거, 지금 거둘 수 있는 승리
예, 예.
예.
중에서 가장 최대 승리입니다. 박성균 선수가 유닛이 좀 흩어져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따로 지금 잡아먹혔기 때문에 오히려 폭발력을 가지지 못했죠. 멀티 쪽, 예, 멀티 쪽을, 그러니까 이 박성균 선수의 멀티 쪽을 노리는 편이 조금 더 나은데, 자, 일단은 멀티, 그러니까 이쪽 살짝 놀라서 유닛을 찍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조병세 선수가 큰 공격 한 번을 지금 시도할 수 있는 게,
자, 멀티 견제. 예. 예. 예.
본진.
예, 큰 공격 한 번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 본진.
커요. 이게 보통 큰 게 아닙니다.
공수부대입니다, 완전히.
네.
자,
병력이 많거든요.
병력이 많아요.
예, 그리고 dropship으로 본진 찌르면서,
나눠 타고.
터렛이 없어요.
자, 안전하게
터렛이.
아, 여기는, 예, 여기는 심장부예요.
아래쪽부터. 그리고 가교육하는 곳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병력이 시즈 모드도 먼저 됐고요, 조병세 선수가.
예. SCV에 올라와서 붙어야 됩니다. 지금은.
아, 근데 아래쪽에 시즈 모드가 돼 있어서, 어려워요.
예.
붙어야 돼요. 예.
예, 피해를 좀 많이 봅니다.
네. 저 언덕 위에 있는 병력을 걷어내야 포격을 안 받을 것 같은데,
예.
예.
생산되자마자 실어갖고 언덕 아래로 바로 내려가야 됩니다. SCV를 실어서 내리든지 간에.
네.
그렇죠.
네.
자, 드라마 시도해봤던 조병세 선수.
야, 그래도 이거는 뭐 아주 심대한 타격 입지 않은 상태에서 잘 막았죠. 게다가 멀티도 하나 지금 안 내줬기 때문에
네.
예.
멀티 상황은 팽팽한 쪽입니다, 지금은.
자, 아래쪽으로 세력을 뻗쳐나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
네. 예.
예. 빠진 거,
건가요?
아, 자, 그쪽으로
앞마당 지역 5dropship.
예.
좀 비어있는 틈을 타고 들어오고 있는 조병세 선수.
예.
아, 왔어요.
많아요. 병력이 많아요, 조병세 선수가.
노란색이 맞습니다, 훨씬.
예, 꽤 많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아래쪽에 있는 병력을 좀 빼서
아, 언덕 테크.
예.
이게 공격이 어정쩡하게 막혀버리게 되면은 박성균 선수가 멀티 하나를 앞서가면서 up에서 앞서는 체제에서 다음 공격을 막아내기가 조병세 선수가 부담스러워져요. 이 공격이 확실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좋습니다.
예.
겉에만 훑었어요, 지금 현재.
예, 공격이 압수가 됐어요.
공격성의 단점이랄까요? 그게 이제 한 번 간 거, 그게 지금 단점인데 자, 한 번 더 밀어붙이네요.
예.
이 공격이라도 성공을 해야 멀티 SCV 싹 잡아야 돼요.
자, 예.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예, 반드시 성공해야 멀티 하나 붙여진 거 보상받습니다.
근데 박성균이 dropship까지 태워서 오는 바람에 막힐 것
왔어요!
예.
예, 와, 공이업돼 있고, 여기는,
같은데요. 공이에요,
공이요.
노아!
노!
와, 세상에나!
자, 그렇게 되면은 다음 공격수가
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을 통해서 활로를
와.
예, 걸렸어요.
열어야 되는 건데
예.
이게 지금 센터를
라는 판단할 텐데 움직여주진 않고 있습니다.
예. 아무리가 쉬고 있다는 걸 찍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항체가 생겼.
예, 예, 이 지역은 뭐 한 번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근데 dropship 근처에 있어요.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dropship이 죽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예.
예,
왔어요. 왔어요.
SCV도 있어요, 여기에.
막히네요.
막혀요.
막힙니다. 완벽하게 막힙니다. 들어갈 곳이 아닙니다.
막히면 답이 없는 거죠.
그렇죠. 자신의 멀티가 지금, 멀티를 하나 지금 더 시도를 하기는 했는데, 여기가 지금 있는 상황인데, 이쪽 적을 분명히 가까운 루트에서 노릴 거란 말이에요.
아. 자, 걸어옵니다. 걸어서 오고 있는 조병세 선수.
네.
예,
아, 그래도 공격이 최선의 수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말이 정답이긴 해요.
그렇죠.
그래도.
아,
근데 주둔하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예. 이거 SCV 던지면 그냥 먹힐 병력이들이라서.
예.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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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시즈 mode
아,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시즈 다리 내려버렸습니다.
dropship까지.
Dropship.
예, 공이업의 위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네.
물론 시즈 모드가 돼 있기 때문에 유리한 싸움을 하는 쪽이 조병세 선수인 건 분명한데.
경계. 3업, 3업, 3업.
3업.
아, 이봐요. 예, 이것 보세요.
예.
예.
뭘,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된다. 조병세 선수가 좀 힘든 상황인데 걸렸기 때문에 그 희망마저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예, 예, 예.
병력 보내려면 맵 끝에서 출발해서 맵 끝까지 와야 돼요.
그렇죠.
예, 자원과도 직결이 됩니다.
네.
자원이 마르는 타이밍이 왔거든요.
네.
자, 2시로 가는 건 노란색 저거 뭡니까?
예.
애쉬!
SCV 4시, 4시.
SCV, 예, 4시로
4시, 4시.
예.
지금 갖다 붙는 건데, 여기를 지금 반드시 지켜야만 되는 상황이 됐다는 게 조병세 선수.
예.
일단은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 멀티를 가서 뺏어야 돼요.
예.
예, 여기 이거 지키려고 병력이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박성균 선수가 dropship 태워서 5시 반 지역 공략합니다.
예.
예.
그래서 자, dropship
아유, dropship. 말하기가 무섭게.
예.
골리앗이 없고요. 언덕 위로 패스 그냥.
없죠. 아, 세상에 이런 일이.
뒤쪽으로.
아,
SCV로 다 만나오죠. 035 탱크 골리앗.
와, CJ의 마무리가 이렇게 어렵습니까?
그렇게 만들어놨어도 그렇게 비슷하게 승리 비슷하게 만들어놓고 마무리가 안 되는 게 벌써 조병세 선수 기준으로만 4번.
예.
예, 다른 선수
아,
아니에요.
김정우 선수 한 번밖에 성공 못했고요.
예, 시즈 탱크가, 언덕 탱크가 더 강한 건 두루보드 뻔하죠.
예,
업도 잘 돼 있는데다가.
예, 0, 0, 3.
네, 돼요.
예, 아, 박성균!
아, 아,
야,
와,
와. 뱀이 몸을 칭칭 감아서 이제 숨이 막혀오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네, 이거,
그래도 이건 좋은데요? 예,
이거는 오!
오, 조병세 선수.
자, 이게 혹시 관전에?
예. 많이 살았어요.
자, 공격! 공격!
공격이 최상의 방어!
아, 수비라인 좀
팩토리.
팩토리 지역!
팩트 본진.
넘어가 갑니다.
네. <clears throat> 가야 됩니다. 가야 돼요.
아이, 예.
그래도 가야 돼요.
네, 여기 터렛 제거하고 들어갈 생각이죠.
예.
하나 제거하면은
예.
가야 돼요.
가야 됩니다.
무조건 고!
팩토리 지역.
예. 조병세 선수
시간 걸리면 안 돼요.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마지막
위쪽으로.
마지막 공격!
공격이에요.
조병세 마지막 선택!
시즈 모드.
시즈 모드!
자, 과연!
물론 팩토리가 다른 지역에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밀어도 사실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아, 못 밀었어요.
막히네요.
이죠.
예.
거기다 병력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병력이 쌍방향으로 나옵니다. 스테레오로 병력이 나와요.
예.
이중으로 나옵니다.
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진짜 이런 식의 플레이였는데 이제 그마저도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예. 자, 여전히 공이업 머물러 있는 조병세 선수.
예.
뺏어 먹을 게 없어요. 근데 뺏어 먹을 게 여기로 들어와서 의미를 찾으려면은 뺏고 먹어야 되는데 오히려 아래쪽에서 자신의 병력이 있었던 공간에서 탱크가 올라옵니다.
예. 아, 잡아먹힙니다, 오히려.
소모전 하자 이거야.
제재! 제재!
야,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예.
아, 5연패.
예.
그리고 위메이드 4연승.
예.
아.
일단.